진선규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승리호에서 타이거박 역할을 맡았던 배우 진선규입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와, 잘생겼다.
송중기 배우님?
매기는 거지? 아니, 계속 매, 저를 계속 매기는데요.
매기고 계신.
안녕하세요. 저는 승리호에서 태호 역할을 맡은 배우 송중기입니다. 이렇게 부산에서 인사드리니까 더욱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김태리라는 배우를 저는 싫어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거든요. 배우로서는 너무나 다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그 얘기는 빼더라도 그냥 사람 김태리로서도 어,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장선장이랑 비슷한 느낌이 많았고 그렇게 작은 체구의 어, 어, 친구가 너무나 그릇이 크다는 거를 많이 느꼈고 솔직히 해- 어, 성경이랑 예전에 촬영할 때 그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형이랑 맥주 한잔 하면서 저희도 사람인지라 어, 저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작품을 할 때 좋은 사람들하고 협업을 하고 싶거든요. 좋은 스태프들, 좋은 배우들하고 저 사람이 좀 그러면은 아, 같이 하기 싫다는 사람 솔직히 있어요. 말은 못하겠지만. 근데 저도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지. 누구한테 그죠? 근데 형이랑 그런 얘기하면서 우리는 그런 면에서는 좀 많이 복을 받은 것 같다. 어, 라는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거기서 김태리 씨가 차지했던 부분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크죠.
저, 어, 김태리 씨가 했었던 칭찬 중에서 진선규 씨 기억나는 칭찬, 아까 칭찬도 많이 해주고.
칭찬이 오빠 뭐 이 정도.
아, 오빠가 칭찬인가요? 그 뉘앙스가 중요한 거군요, 지금.
어. 아, 칭찬이라기보다 사실 진심 어린 말이잖아요.
네. 네.
테리, 그러니까 칭찬이라기보다 테리한테 가장 많이 들은 말은 성경이든 저든 오빠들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그죠? 맞아 맞아 맞아. 선배님 <laughs> 뭔가 하지 말라는
아, 그 안에서 약간 규율반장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
그렇죠. 테리야 맥주 한 개만 더 줄게. 오빠.
아, 아, 예를 드니까 좀 뉘앙스도 정확하게 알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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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일 촬영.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감독님이 사실 이렇게 선한 본성으로 절대 하지 못했던 어떤 기합 같은 걸 다 넣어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어, 진짜 장선장이셨네요.
선장이었어요.
네.
넷플릭스에서 승리호가 막 어디서 1위 했다. 기사로만 보니까 이렇게 피부로 못 느꼈었는데 거기서 재밌다고 이런 이런 게 재밌었어 저런 저런 게 재밌었어 하니까 아 기분 좋기도 한데 잘 만들어야겠다는 또 책임감도 들고 이번에 해외 촬영 갔다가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그쵸, 못 느껴지죠, 사실은.
그래서 뿌듯하기도 했고 어 약간 조성희 감독님 맨날 제가 놀리고 장난쳐서 그렇긴 한데 어 감독님 오막 어, 이런 생각도 들었고 보고 싶기 보고 싶더라고요. 네. 아 감독님 말고 테리가 어, 테리가.
아, 네. 아, 이제 무대인사였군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된 2021년 부산국제영화제 앞으로 더 즐기시기 바라고요. 저는 백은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